안녕하세요, 교덕이입니다. 저는 지금 일 호선 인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전에 잠깐 일 호선에서 운행하는 차량은 일명 동그리, 뱀눈이, 큐브 등 다양한 차량이 있죠? 그런데 오늘 탈 열차는 올해 기준 이십칠 년째 운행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거의 전철계 화석이죠? 이 차량은 바로 예전에도 많이 소개했던 일 호선 납작이 열차인데요. 현재는 이십사 편성, 그리고 오늘 탈 삼십이 편성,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편성이 검사 후 운행에 들어갔는데 말만 많이 들어갔다지 실제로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아서 상당히 보기가 드문 차량인데요. 오늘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운행을 시작했던 서른두 편성 납작이를 살펴보면서 과연 얼마나 변했는지, 또 지난번에 탔었던 서른일곱 편성 납작이랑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타는 서른두 편성 열차는 대우중공업에서 제작된 철도 차량이고요. 지티오 제어 방식을 채택하여 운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납작이 열차의 최대 수명은 삼십 년 정도로 잡고 있고 현재는 이십칠 년이 지났기에 적어도 이십팔 년 전까지는 퇴역 예정이라고 하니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잠시 기다리니 오늘 탈 양주행 삼십이 편성 열차가 인천역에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외관 디자인은 상당히 늙은 모습이죠. 납작이 특유의 출입문까지 잘 달려있는 걸 보니 관리는 잘 되었나 봅니다. 그러면 탑승해서 자세히 살펴봅시다. 내부 편성 표기도 삼십이 편성으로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객실 전체 모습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꼭 이렇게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 돌아온 차가 깨끗하더군요. 외부 모습은 요즘 차량과는 다르게 노후된 이미지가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이었고요. 객실 맨 앞쪽에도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스크래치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십칠 년 운행의 흔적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마냥 신기하긴 하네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양주 경동대 가는 열차입니다.
추가로 출입문에도 원래 같으면 코레일 로고가 박혀 있겠지만 철도청 시절 제작된 열차기에 철도청 로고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럼 이번 삼십이 편성 납작이 열차는 도대체 뭐가 바뀌어서 나왔는가 싶은데 바로바로바로바로 씨씨티비입니다. 원래 납작이 열차에는 객실 안 씨씨티비가 설치되지 않아 운전실에서 객차 내부를 확인하기 어려웠었는데요. 지난 점검을 통해서 씨씨티비가 추가되어 나온 걸 보니 범죄 예방 등에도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열차 외부만 봤을 때는 진짜 많이 노후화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막상 또 객실 내부를 보니 그렇지는 않아서 신기하기도 합니다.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게 여기에 적합하겠네요. 이 외에도 구형 차량에서만 살펴볼 수 있는 유리와 짝짝이인 손잡이도 만나 볼 수 있더라고요.
삼십이 편성 열차는 지난 시월경 열차 고장으로 인해 최근까지도 운행이 재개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정상 운행이 가능하니 내구 연한이 다 될 때까지 계속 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구형 차량치곤 흠잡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좀 타보면서 살펴봐야겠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납작이 열차를 탑승해 인천역부터 용산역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열차는 양재역 열차입니다. 양재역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우여곡절 끝에 출입문을 닫습니다. 일단 부동음부터 들어볼까요? 생각보다 잘 안 들려서 넘어가 봅시다. 비록 코레일 운영 차량 중에선 가장 노후 차량이긴 하지만 내부는 엘이디 등 적용 엘시디 설치가 다 잘 되어 있기에 괜찮아 보이는데요. 지난번에 탔던 삼십칠 편성이랑 비교해 봐도 이 차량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바닥도 전부 세차를 진행했는지 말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속도를 올려 빠르게 운행할 때의 떨림도 일반 차량이랑 크게 다를 게 없더라고요. 누구는 신차인데도 말썽이더니 얘가 조금 더 낫긴 하네요.
이번 역은 동인천, 동인천역입니다.
안내 방송 음질도 조금 작긴 하지만 소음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주행 열차의 첫 번째 정차역인 동인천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감속할 때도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걸 보니 관리가 진짜 잘 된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일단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자고요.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취급과 외부 스피커도 모두 다 작동은 잘 되고 있었습니다. 촬영일 당일 기온이 비교적 높았기 때문에 열차에서 에어컨이 가동되고 있었는데요. 기분 탓인지 팬 소음이 전체적으로 큰 것 같아서 객실 전체가 좀 시끄러워진다는 단점 아닌 단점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열차는 도원역에서 승하차를 완료한 뒤 출발하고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다음 역을 향해 달려주고 있는데 속도가 빨라도 출입문이 흔들린다는 등의 결함 없이 성능 확실하게 잘 달려주더라고요. 소화기도 속도감이 좋아서 흔들흔들 거리나 봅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지난번 삼십칠 편성 차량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결함이 더 적어서 탑승에는 삼십이 편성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 관리 면에서 더 신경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타는 차량이 지난번 역곡역에서 한번 고장 사고를 크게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 퇴역 전까지 안전하게 다녀주면 좋겠는 바람이 있네요. 그러면 주행을 중점으로 용산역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열차는 주안역을 비롯한 경인선 모든 역들을 정차하며 달려준 뒤
구로, 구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동탄, 신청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구로역 도착을 앞두고 있는데요. 잠시 진입 전 신호 대기로 정차하고 구로역에 정상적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구로역까지 탑승해보니까 흔들림이 웬만한 열차와 같거나 더 괜찮았었고요. 제동 시 소음도 굉장히 적은 게 가장 좋은 포인트지 않을까 싶네요. 일 호선에서 운행하는 납작이 열차는 수명도 있다 보니 사고 방지를 위해 그렇게 많이 투입되어 운행하진 않고 있고요. 가끔씩만 운행하니 타이밍이 맞으시면 한 번쯤 타보셔도 괜찮을 열차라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용산역으로 향하며 신도림, 영등포, 신길, 대방, 노량진역에 정차한 후 한강철교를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려주고요.
이번 역은 용산, 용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목적지인 용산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십칠 년째 운행 중인 서른두 편성 납작이를 탑승해 보았습니다. 총평을 남겨보자면 다른 열차들 대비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했고 불편한 점이 적었고요. 이십팔 년까지는 거뜬히 운행이 가능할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더 잘 운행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